안녕하세요. 양봉, 벌, 이 응애 제거제 마이트 K를 설치했다고 제가 엊그제 올렸어요. 어제 그저께 마이트 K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저께 하루 지났고 어제 하루 지났고 오늘 좀 오전에 전부 내검을 해가지고 마이트 K를 다 제거를 하고, 그 마이트 K를 설치를 할 때 벌통 밑바닥에 이 종이를 깔았었거든요. 이제 저는 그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 출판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A3, 그냥 A3 용지가 아니라 책 표지를 만드는 두꺼운 A3 용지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종이가 있으니까 벌통 밑에다 전부 이제 깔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다 이걸 빼봤어요. 응애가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그리고 이제 내검을 쭉 했는데요. 여기 쭉 해가지고, 자, 이거를 한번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확인을 해도 확인이 이게 이제 이렇게 보이긴 보이는데, 이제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PC에서 이 스마트폰으로 봐가지고 일단 여기서 육안으로 보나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보나, 응애는 뭐 하여튼 한 마리도 발견이 안 됐어요. 자, 요게 이제 맨 좌측 2, 3, 4, 5, 6입니다. 여기까지. 지금은 이제 3번 벌통 열어가지고 마이트 K를 제거를 하고, 이 마이트 K를 처음에 설치를 했을 때 첫날만 냄새가 좀 진하고 그러나 그 다음날 되니까 거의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한 2, 3일 후에 이걸 제거를 하라고 돼 있는데 오늘 3일째, 만 이틀 3일째 되는 날 저는 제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 지금 여기도 이제 종이를 이렇게 바닥에 제가 이렇게 종이를 전부 다 깔아 놨었어요. 자, 지금 종이를 좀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 가루들이 이제 지금 저는 올해 양봉을 그 벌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사양을 하고 이제 화분떡을 주고 있다고요. 이게 화분떡 가루가 떨어진 거지, 응애는 어쨌든 뭐 제가 오늘 확인한 걸로는 거의 없어요. 한 마리도 안 무는 것 같아요. 일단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것도 있다. 일단 PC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쭉 확인만 하고요. 자, 4번도 지금 열어가지고 또 이제 마이트 K 응애 제거제를 일단 제거를 하고, 일단 참고로 응애는 그러니까 애벌레가 이렇게 봉개가 씌워지잖아요. 여왕이 알을 낳으면 알이 부화를 해가지고 애벌레가 되고, 일벌들이 먹이를 줘서 애벌레가 크면은 이제 봉개를 씌운다고요. 봉개를 씌우기 전에 이 응애가 그 벌집 안으로 들어가서 애벌레한테 기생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봉개가 이제 씌워졌으면은 아무리 약제를 쳐도 응애가 제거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 응애 제거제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그러는데요. 다행히 저는 어쨌든 응애는 없어요. 지금 이번에 내가 이거 쫙 다 검사를 해가지고 현미경으로 다 관찰까지 했는데 응애는 없습니다. 응애는 없고요. 응애 제거제를 일단 제거를 하고 종이만 하여튼 다 빼서 일단 관찰을 해봤어요. 이것도 이제 응애 제거제를 일단 제거를 하고, 응애 제거제를 처음에 제가 엊그제도 얘기했습니다만 밑으로 향하게 놨었어요. 밑으로 향하게 놓으니까 냄새가, 이게 지금 이제 그물망이거든요. 여름에 더우니까 개포를 안 씌우고요. 그러니까 이제 약재를 위로 해버리면은 그물인데 위로 다 날라가 버리고 밑으로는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밑으로 했더니 강구는 이게 뭐 약재가 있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써요. 그런데 약구는 약재를 피해서 저 밑으로 내려가서 보이지도 않아요. 자, 이제 지금 여기 PC로 이제 가지고 와서 여기 200배율 현미경입니다. 200배율 현미경을 설치를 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관찰을 하는 거예요. 이게 200배율로 지금 관찰하는 중입니다. 관찰하는 중인데 육안으로 봐도 없고 이게 없어요. 응애가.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봐도 없고 200배율 전자현미경으로 봐도 일단 응애가 없습니다. 다행이라는 얘기죠. 제가 올해 이게 응애 제거제도 안 치려고 그랬어요. 올해 이제 저는 이제 40년 전에도 양봉을 했었고요. 정확히 40년 만에 올해 이제 다시 양봉을 시작하면서 올해는 완전 친환경 양봉을 하려고 이 뭐 벌통도 칠도 하지 않고 그냥 쓰고 일체의 약재를 안 쳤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여기가 이제 저는 서울에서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가 2020년 9월 달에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출렁다리 근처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산군 소재지 가면 예산 양봉원이 있어요. 거기를 갔더니 이 응애라는 건 벌집 안에서 생기는 게 아니고 밖에서 옮아가지고 들어오는 게 거기 때문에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래요. 반드시 해야 된대요. 그 말을 들었더니 이거 안 할 수가 있냐고요. 그래서 이 한 박스를 사가지고 와서 일단 설치를 했는데 오늘 확인하니까 일단 응애는 단 한 마리도 없습니다. 응애는 일단 없고요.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지금 스마트폰으로 쭉 촬영해 가지고, 자, 이게 지금 현미경으로 보는 화면을 녹화를 한 겁니다. 현미경으로 현미경으로 이게 보는 화면들이라고. 이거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먼저 볼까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 자, 이게 벌이라고요. 이런 거는 다 위에 이제 화분떡하고 이 가루가 떨어진 거지 응애는 하나도 없다니까요. 없어요, 응애가. 응애는 없어요. 이게 지금, 이건 지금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거고, 이게 200배율 전자현미경이고요. 자, 요게 응애가 아니라고. 이게 벌인데 응애는 지름이 한 1mm 아주 작다고. 이건 애벌레라고. 애벌레가 어떤 이유로든지 죽어가지고 벌들이 꺼낸 거라고. 이게 애벌레고 응애가 아니라고요. 응애는 없어요. 이게 애벌레고요. 다행입니다. 하여튼 응애는 없어요. 이건 지금 스마트폰으로 찍어. 자, 이게 벌 날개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만일에 응애가 있다면 이게 벌이 날개가 이 정도니까 응애가 1mm에서 1.7mm, 가시응애 같은 거는 1mm도 안 된다고, 한 요거보다 더 적다고. 그러니까 잘 보이지도 않는데 스마트폰으로 촬영해 가지고는 어쨌든 뭐 관찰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꼭 묵 같은 게 조금씩 떨어져 있는데 이거는 내가 준 적이 없는데 이런 게 왜 나왔는지 몰라요. 요런 요게 응애도 아니고 이거를 화분떡에서 뭐가 이게 흘러나오는 건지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봤는데 하여튼 응애가 제가 지금 모르더라도 응애는 이게 저 응애 있잖아요. 인터넷 검색하면 응애 나오잖아요. 요게 응애라고. 요게 응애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런 응애가 이게 어디 있어요? 하나도 없지. 없어요, 응애. 자, 이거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지금 최고 크기로 확대를 한 겁니다. 이게 벌 크기라고요. 이게 벌 크기고 이건 애벌레지 응애가 아니라고요. 애벌레가 어떤 이유로든지 죽어가지고 벌들이 꺼잡아낸 거라고요. 벌도 지금 몇 마리는 뭐 죽었는데 노화돼서 죽었을 수도 있고, 제가 이제 농약 때문에 지금 농약 피해로, 아이고, 이게 좀 큰일입니다. 농약 때문에 벌이 지금 오늘이 7월 17일인데 아이고, 이달 말일까지 벌이 늘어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왕이 알을 아주 열심히 낳아요. 저는 올해 5월 5일 날 양봉 벌 2통을 사가지고 와서요, 6월 초순까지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11통으로 늘렸다고요. 이거 이제 그때마다 이거 이제 벌통을 그 산란봉군에서 봉충 소비를 2장이나 3장씩 꺼내 가지고 강제 분봉을 시키고, 그때마다 멀리 가서 처녀왕을 사다가 넣어서 교미를 시켜 가지고 다 지금 교미에 성공을 해서 왕도 신왕으로 교체를 했고, 그리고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이 근친교배가 아니라 원종교배를 해서 알을 앙상하게 낳는다고요.
근데 여왕이 알을 낳는 숫자보다 벌이 죽는 숫자가 더 많으니 이 벌이 늘어나냐고. 이게 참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양봉이 지금 벌이 죽는 게 기후 온난화다, 응애다, 뭐 어디 응애 한 마리도 없잖아요. 농약 때문에 죽는다니까요. 이거 양봉하는 사람들이 왜 이 농약 때문에 죽는다는 말을 못해요, 왜? 이 특히 그 제초제는 이거 여기는 이제 특히 과수의 사과의 고장이잖아요, 예산이. 과수원들이 많아가지고 농약, 뭐 과수원에 농약 치는 것까지 못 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제초제를 뿌려서 이게 많이 죽는다고요. 제초제 피해를 엄청 입어요, 벌이. 이제 봉장 바로 옆에도 제초제를 뿌려가지고 벌이 거의 전멸했었다고요. 겨우 살려놨는데 또 다 죽어가지고 좀 걱정입니다. 이 벌 크기고요. 자, 이 지금 요거는 이제 현미경으로 보는 화면입니다. 200배율 현미경으로. 현미경으로 봐도 없어요, 응애는. 응애가 어디 있어요, 응애가. 이건 다 화분떡 그 위에서 먹다가 남은 찌꺼기 떨어진 찌꺼기라고요, 다. 이거 지금 그러니까 전자현미경 프로그램을 이 무료 버전을 썼더니 여기서는 이렇게 되더라고요. 더 이상 못 보겠다. 틀어 막아보. 이게 안 돼. 이제 껐다 켰는데, 어쨌든 이제 여기는 여기 농약 피해를 하도 많이 당해서 여기 뭐 죽는 벌이 수북이 쌓이니까요. 그러니까 여왕이 알을 낳는 숫자보다 죽는 벌이 더 많으니까 벌이 계속 줄어요. 지금 두 통은 제가 아주 한 10km 정도 떨어진 그 다른 양봉장으로 이제 피신을 일단 시켰고요. 원래 이제 11통까지 늘렸다가 4통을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다 소비를 이제 합봉을 시켜가지고 최대한 강군으로 만들어서 멀리 피난시킨 그 봉군도 4매군, 5매군으로 일단 강군으로 만들어서 피신을 보냈고, 거기도 이제 똑같은 날 여기하고 같이 응애 제거제 마이트 K예요. 응애 제거제를 설치를 했는데 오늘 이제 오후에 가서 거기도 한번 확인할 건데요. 여기 응애가 없는 거 보니까 거기도 응애 없어요. 응애로 이렇게 벌이 많이 죽는다면 제가 모를 리가 없죠. 저는 그 40년 전에도 양봉을 했었고요. 지금 뭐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눈이 어두워서 뭐 확실히 안 보이지만 그래 돋보기 쓰면 다 보이잖아요. 응애로 벌이 죽는다 하면은 그건 알 수가 있다고요. 벌이 이게 응애로 죽는 게 아니고 예역벌이 딱 들어왔다가 여기를 못 오던지 간신히 여기 오더라도 여기서 비틀비틀 비틀 하다가 툭 떨어져 죽는 벌들이 있어요. 그거 다 농약 때문에 그래요. 엊그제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농약이 한번 쓸려 내려가긴 내려갔는데요. 이 농약 피해를 복구하려면은 여기서는 안 돼요. 일단 벌통을 전부 다 저쪽으로 옮겨야 돼요.
한 10km 떨어진 곳에 제가 좀 땅이 좀 있는데요. 거기다 옮겨 놨는데 거기는 그냥 허벌판이라고요. 그래서 지금 봉사를 짓고 뭐 창고도 하나 만들고 그러고 가려고, 그리고 이제 너무 더워, 날이 너무 더워 가지고 벌통 이동을 지금 자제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옮겨야 됩니다. 벌이 여기서는 늘어나질 않아요. 이 여왕이 전부 신왕이고 알을 뭐 하루에 소비한 한쪽 면에 꽉 찰 정도로 많이 놔도 벌이 안 늘어나요. 계속 사양을 하고, 설탕만 지금 수십 포대 들어갔는데, 아이고, 설탕 한 포대를 한 이틀? 3일도 안 가요. 이 조그만 벌들이에요. 세상에 설탕 15kg 한 포대를, 이 물 한 통 요걸 다 먹는다고요, 벌이. 참 엄청납니다. 물론 마리수가 많으니까 그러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설탕값만 해도 얼마냐고요. 이 벌이 다 죽어버리면 이게 얼마나 손해냐고요. 예, 어쨌든 오늘 마이트 K를 설치를 해서 이틀, 3일, 그러니까 만으로는 이틀이고 3일째 되는 날 제거를 해보니까 응애는 한 마리도 없더라. 천만다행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 속에 봉개가 씌워진 그 애벌레들이 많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응애가 있다면은 이 애벌레, 봉개가 씌워진 애벌레 그 속에 들어가 살기 때문에 약제를 아무리 쳐도 안 죽는데요. 따라서 주기적으로 방제를 해줘야 봉개가 터졌을 때 이렇게 이제 약제가 침투를 해가지고 응애가 제거된다는데, 어쨌든 지금 응애가 한 마리도 없는 거 보니까 저는 뭐 이제 가만 놔뒀다가 이제 10월 말이나 11월 한 초순쯤에 월동 들어가기 전에 한 번만, 글쎄요, 이게 응애 제거제도 이게 벌한테 이 응애가 있을 경우에야 당연히 득이지만 응애도 없는데 응애 제거제 치는 거는 벌한테 무진장 마이너스입니다. 이 벌들이 여기 약구는 한 마리도 안 보여요. 그 냄새 때문에 다 저 구석으로 다 도망가 가지고 안 보여요. 그렇게 싫어하는 거죠, 벌들이. 그래서 이 응애 제거제를 흐린 날, 기압이 낮은 날은 절대로, 기압이 낮은 날이네요. 기압이 낮은 날, 그런 날은 안 되고 맑은 날, 이렇게 날이 맑은 날 설치를 해야 되고, 뭐 소문을 완전히 개방을 하고, 저는 여기 이제 그물입니다. 개폰 안 씌우고 그물망이고 여기 다 씌워졌으니까 저는 어차피 소문은 완전히 다 열려 있어요. 이게 이제 말벌 제거제라고 해가지고 전부 통마다 저 멀리 피난 간 통까지 다 달았는데요. 이 말벌 제거제인데 다른 영상을 보면 말벌들이 많이 잡히는데 저는 하여튼 말벌이 한 마리도 안 잡혀요. 그냥 날라온 말벌은 내가 잡은 것만 해도 여기서 한 대여섯 마리 되거든요. 저쪽에 한 10km 떨어진 데서도 그냥 내가 잡은 말벌이 몇 마리가 되는데 이걸 설치를 했는데 이상하게 말벌이 안 잡혀요. 뭐 어쨌든 뭐 없던지 말벌이 안 잡히던지, 일단 말벌이 오더라도 일단 여기서 내 벌 피해는 안 당하니까 일단 안심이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